2026년형으로 변경이 돼서 새롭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차 알아볼 건데요. 우선 여러분 아르카나에 대해서 아실 게 있는데, 이 차는 고효율 쿠페형 SUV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실연비가 1리터에 한 18에서 19까지도 찍는, 또 이테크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24, 25 내지는 한 28까지도 찍을 수 있는 고효율 쿠페형 SUV인데요. 이테크 하이브리드가 있고 일반 가솔린 모델이 있습니다. 이달부터 판매가 시작이 되거든요. 오늘 이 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차량 구매하시기 좋은 시기죠. 네, 4월달은. 이 중에서 또 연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신다면은 르노코리아의 대표적인 쿠페형 아르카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2026년형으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최상위 트림인 알핀을 추가하고 내외장 디자인을 살짝 손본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익히 아시는 것과 같이 이 powertrain 이테크 하이브리드하고 1.6 GTE 두 가지 구분으로 되어 있죠. 이 중에서도 2849만 9천원짜리 이테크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인기를 얻고 있는 중형 SUV 그랑콜레오스 이테크 하이브리드처럼 듀얼 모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직병렬 하이브리드 구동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직렬과 병렬을 오가면서 구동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하이브리드부터 먼저 볼까요? 아르카나 이테크 하이브리드 도심 구간에서는 고연비를 자랑합니다. 공인연비가 17인치 기준으로 리터당 17.5, 고속도로에서는 17.3, 그리고 17.4km/l 복합연비 보입니다. 네, 근데 이 차가 지금 현 시점에서 좀 주목을 받아야 될 게, 지금 전기차 시대라고 하잖아요. 순수 배터리 전기차가 이렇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지 못하는 상황인데, 이테크 하이브리드 차 같은 경우는 거의 전기차의 물리적 성질에 준하는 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효율, 연비가 아주 좋다는 얘기죠. 그 연비에 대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테크 하이브리드는 말할 것도 없고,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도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ADAS 기능을 해서 차선 유지 보조 기능도 아주 우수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 차선 유지 보조 LCA 기능을 탑재한 부분들, 이 부분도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2,300만 원부터 구매 가능한 1600cc 가솔린 모델 아르카나 1.6 GTE는 2026년부터 트림 구성을 테크노와 아이코닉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아이코닉 기본 사양에는 18인치 휠 타이어와 오토 홀드 기능을 새로 탑재를 했고요. 2026년형 아르카나 하이브리드 및 1.6 GTE 모델 아이코닉 트림에는 고객 선호도가 높은 새로운 카멜 브라운 컬러의 인조가죽 시트가 선택 사양으로 추가가 됐습니다. 개별 소비세 인하 반영 기준으로 해서 1.6 같은 경우에는 2,300만원, 아이코닉 같은 경우에는 2,640만원입니다. 4월 중순부터 차량 인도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또 2026년형 이테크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세제 혜택을 반영해서 테크노가 2,849만 9천원, 아이코닉이 3,213만원, 에스프릿 알핀이 3,401만원 수준이 되겠습니다. 네, 이 차 여러분 가격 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한번 관심 가져볼 차량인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특히 이제 그 아르카나 이테크 하이브리드 에스프리 알핀 trim은 satin urban gray 신규 외장 컬러와 함께 전용 사이드에 satin gray 컬러의 FM blade 범퍼라고 그러죠. 아래 쭉 멋지게 이제 늘어난 그 범퍼가 있고 18인치 다이내믹 블랙 투톤 dark tinted alloy wheel, 스포츠 페달 등 에스프리 알핀만의 디자인 요소가 외관 곳곳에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마크라든지 이런 것도 좀 더 센스 있게 모양이 좀 바뀌었는데 이 포인트적인 부분에서도 포인트 잘 잡은 모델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더라도 뭐 꿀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보기보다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차는 연비가 좋은 차입니다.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도 현대차 기아가 아닌 좀 더 다른 수입차에 주는 어떤 느낌까지 같이 얻고자 한다면 에스프리 알핀 요번에 들어간 부분, 이 차량 2026년형 아르카나 관심사항으로 선택지에 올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차체 디자인으로 이렇게 됐죠. 엠블럼이 태풍의 눈에서.